어, 여보세요? 어, 어. 지금 퇴근하는 길이야? 엄청 늦었네? 야, 피곤하지? 밥은, 야, 저녁은 챙겨주면서 일 시키냐? 그나마 다행이네. 야, 진짜 그것도 안 해주면 내가 당장 때려치라고 하려고 그랬거든? 야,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밥 못 먹으면 은근 서럽잖아. 아유, 하긴 그렇다. 너 다른 건 몰라도 밥은 진짜 잘 챙겨 먹잖아. 야, 그 진짜 예뻐, 진짜. 뭐래. 야, 고맙지 않냐? 야, 이렇게 너 예뻐해주는 친구 어딨냐? 야, 아니요 말지 왜 화를 내냐? 어이없네. 야, 이럴 거면 그냥 끊어. 왜 전화했어? 야, 자기가 전화해놓고 자기가 화내는 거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? 나 엄청 잘 쉬고 있었거든. 야, 너 또 왜 그러냐? 아, 장난이지. 야, 내가 널 하루 이틀 봤냐? 아, 괜찮아, 장난이야. 야, 근데 너 오늘 야근했는데도 목소리 엄청 좋아 보인다? 오늘은 별일 없었어? 아, 진짜? 다행이다. 야, 맨날 이러면 얼마나 좋냐? 걔가 이제 안 건드려? 웬일이래? 야, 맨날 말도 안 되는 걸로 진짜 트집 잡고, 어? 너 못 괴롭혀서 안달이더니. 헐, 완전 사람 됐네? 야, 아니, 혹시 누구한테 한 소리 들은 거 아니야? 아, 왠지 그런 거 같은데. 아니야. 그냥 우리 한 소리 들은 걸로 생각하자. 그게 더 기분 좋지 않냐? 야, 그리고 솔직히 너 정도면 어디 가도 안 빠지잖아. 야, 너 예쁘지? 어? 성격 좋지? 잘 웃지? 성실하지? 책임감도 있지? 아, 그게 그건가? 아무튼. 그러니까 내 생각엔 아마 그 더 윗선에서 압박 들어온 것 같아. 너 괴롭히지 말라고. 아, 진짜라니까? 야, 솔직히 너 퇴사하면 그 회사 엄청 손해보는 거야. 아, 뭐 맨날 아니래. 야, 나는 맨날 네 편 들어주는데 너는 왜 네 편 안 드냐? 이거 안 되겠네. 너 왜 자꾸 내 사랑스러운 친구한테 뭐라고 하냐? 혼나야겠어.
야, 기분 좋지? 야, 그래도 매번 이렇게 말해주는 친구 쩔지? 그니까 복 받았다고 생각해, 너. 야, 생각해봐라. 매일같이, 어? 퇴근하는 동안 집 도착할 때까지 목소리 들려줘. 가끔 시간 되면 밥도 사줘. 우울하면 바로 달려가줘. 야, 이 정도면 거의 애인 아니냐? 야, 알았어. 아, 장난도 못하냐? 아, 나도 말 실수했다. 됐지? 야, 그럼 그냥 내가 너 따라다니는 걸로 하자. 어때? 뭐 너 정도면 완전 예쁘고 잘 나가니까 내가 따라다니는 걸로. 그 컨셉 유지해라. 아까처럼 뭐 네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느니 뭐, 어? 그 정도 능력이 안 된다느니 그러면 진짜 나 진짜 화난다. 아니, 아 솔직히 그런 얘기 들을 때 얼마나 속상한지 알아? 아니 그거 있잖아 왜. 너 예전에 기억나? 나 아파가지고 유학 포기하고 들어왔을 때 진짜 그때 쥐뿔도 없고 졸업도 못하고 몸은 아프고 완전 진짜 되게 우울했잖아 나. 아무것도 못하고. 그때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그니까. 근데 네가 맨날 솔직히 하루도 안 빼놓고 괜찮다고 해줬잖아. 나는 솔직히 네가 어느 정도 위로해주다가 지칠 줄 알았거든. 근데 진짜 어떻게 그렇게 한결같이 변함이 없냐? 야, 그래서 나도 그때요. 내가 정신 좀 차리고 나면 앞으로 무조건 네 편 들어줘야지. 어? 그렇게 결심한 거야. 야, 솔직히 사람이 어떻게 계속 좋고 계속 잘하고 그럴 수 있냐? 아니, TV에는 그런 사람들 얘기만 나오니까 그렇지. 너네 회사도 안 그렇잖아. <laughs> 그 또라이도 있잖아. 그리고 너 다른 사람들도 보통 아니라며. 그러니까 결국 다 똑같다니까. 야, 넌 진짜 완전 정상인 거야, 정상. 알겠지? 야, 왜 그런 말 있잖아. 사람 마음이 넓을 땐 바다도 품을 수 있는데 좁을 땐 뭐야? 그 바늘도 못 지나간다고. 그러니까 너가 그냥 요즘 그런 시기인 거야. 너무 걱정하지 마.
야, 안 되면 맨날 나한테 전화하고 맨날 나한테 땡깡 부려. 어? 내가 진짜 좋은 얘기만 해주고 무조건 네 편만 들어줄게. 알겠지? 거봐. 방금까지만 해도 내가 너 오늘 목소리 진짜 좋다고 했는데 이런 생각하니까 바로 다운되잖아. 진짜 신기하지 않냐? 완전 순식간이야. 야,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진짜 내가 아는 여자애들 중에서 완전 역대급이라니까? 네가 제일 멋있어. 아, 진짜로. 아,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야, 너 같은 애 없다니까. 그러니까 절대 그런 생각 하지 마. 알았지? 약속. 안 하기다. 너 완전 걸크 쩔어. 야, 거봐. 어? 웃으니까 얼마나 좋냐? 금방 웃을 수 있잖아. 별거 아니잖아. 아이고. 야, 아무튼 웃는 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다. 고마워. 몰라. 나 네 웃음소리 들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. 나도 너한테 위로 되게 많이 받은 것처럼 뭔가 내가 너한테 조금이라도 힘이 되는 것 같아서 나도 기분이 엄청 좋아. 고맙긴. 야, 내가 더 고맙다. 아, 벌써? 아, 알았어. 조심히 들어가고. 음, 잠 안 오면 또 연락해. 어, 알겠어. 어, 끊을게. 안녕.